안녕하세요. 마루 현장의 모든 것 청이마루입니다. 오늘은 인천 송도에 자리한 새로운 명소 힐스테이트 더 스카이를 빛내줄 한솔 콜렉트월 루이스 화이트의 멋진 변신을 함께 살펴볼 시간이에요. 디어홈과 청인마루가 함께 완성한 이 멋진 공간, 여러분에게 자랑스럽게 선보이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이번 현장은 거실 복도의 벽 전체를 한솔 콜렉트월 루이스 화이트로 시공했는데요. 루이스 화이트는 스코틀랜드 루이스 섬의 맑고 투명한 바람에 날리는 사구와 백사장이 주는 맑고 투명한 컬러가 제품에 고스란히 담겨 있어요. 루이스 화이트의 부드러운 화이트 톤은 간결하고 미세한 입자감을 더해 모던한 느낌을 연출하며 뚜렷한 패턴이나 장식적인 요소가 없어 깔끔한 이미지를 구현합니다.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이 멋진 벽장재는 여러분의 공간을 순식간에 모던아트 갤러리로 변모시킵니다. 건식 시공법으로 시공 기간도 줄여주니 바쁜 일상 속에서도 빠르게 공간의 변화를 즐길 수 있어요. 또한 전문가의 세심한 시공으로 단차 없이 완벽하게 벽면에 부착됩니다. 콜렉트월은 홀 사이즈와 하프 사이즈로 제공되어 다양한 공간에 맞춤형 설치가 가능합니다. 청인마루가 여러분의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인천 송도 힐스테이트 더 스카이에서 청인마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